안녕하세요, 채브로TV입니다. 네, 오늘은 ICEGEM CRYZZI님과 제리님과 타오0814쇼님의 자켓들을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. 현실화로. 네, 먼저 타오0814쇼님 자켓 보죠. 네, 모델은 물총새인데 그 수컷 물총새, 그 타오0814쇼님 또 남자잖아요. 그러니까 뭐 그래서 물총새 암컷이 아닌 수컷으로 모델했는데, 그 수컷은 부리가 온통 회색이고 암컷은 오렌지색이라서 회색으로 한 겁니다. 그리고 얼굴과 목 뒷부분이 가장 핵심인데, 얼굴 주위는 빨갛고 머리는 검은색, 그리고 그 빨간색 그 아래에는 노란색으로 티가 있고요. 그리고 몸과 날개는 파란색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제리님 자켓 해보죠. 그 다리는 잿빛 개구리매, 다른 데는 해리스매, 해리스매는 그 붉은 허벅지 말똥가리. 네, 일단 그 발톱이 매우 날카로워 보이고요. 자기 지킬 수 있는 힘이 좀 있나봐요. 방어능력. 어찌됐든 간에 일단 캐릭터의 모습을 자세히 보죠. 그리고 이거 가챠클럽으로 ICEGEM CRYZZI님이 만들어 보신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눈빛도 정말 있어 보이네요. 그리고 이번에는 ICEGEM CRYZZI님의 자켓 셀로 가장 핵심이죠. 그 자세히 보겠는데 일단 그 머리의 깃털이 매우 풍성하고 아주 기다렸네요. 그리고 그 꼬리 깃털도 매우 풍성하고 양옆에 회색이 있네요. 네, 그리고 이번에는 그 셀로랑 아는 사이인 백한호입니다. 댕기깃은 흰색과 그 끝이 검은색이 둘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눈 주위에는 막 이런 빨간 그 부분 에다가 그 빨간 그 눈 가리개를 쓰고 있는데, 그 정확히 안경 같은 겁니다. 뭐 그런 거, 뭐 확실한 건 작가가 알겠지만 그 ICEGEM CRYZZI님께서 아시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자켓을 보겠는데, 제 모델은 홍부리 양새군요. 그리고 제 캐릭터의 사촌 누나인 관학 캐릭터입니다. 네, 그리고 보이죠 이거. 근데 이 캐릭터만 진짜 실제 새처럼 된 거지 죄다 현실의 새지만, 오히려 자세히 말하자면 이게 이 캐릭터들과는 좀 딴판인 모습입니다. 흔한 모습. 그리고 이게 제 캐릭터인데 그 어떤 책에서 나온 황새의 모습을 자세히 본 건데요. 그렇지. The Frogs Who Desire the King 이라고 구글에서 검색하면 뭐 날개를 펴고 있고 입에 개구리를 물고 있고 뭐 그런 무슨 그 머리에 이렇게 하는 거 있죠. 이런 게 있는 황새 보여준데, 제 생각 뭐 제가 찾아봐서 알게 한 거죠. 그리고 일단 제 캐릭터는 그 주로 일상에서 부리를 위아래 부딪혀서 이러면서 다니기도 하는데, 이런 행동은 clattering입니다. 제가 clattering한 소리가 저 먼 곳에서 들릴 정도로 다른 캐릭터들에게도 정말 크고 확실한 소리겠죠. 네, 여러분 어떤 캐릭터가 가장 마음에 드세요? 댓글로 말해주세요. 이상입니다.